저와 동거를 시작하게 된 보리입니다. 이 생에는 개로 태어났습니다. 전생에 죄를 지어서인지 전생의 인연으로 인해서 저는 사람이 살아가는 거는 까르마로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업으로 살아가고 업의 자식이고 업의 형제고 업의 부모고 업으로 태어나서 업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보리는 전생에 어떤 까르마를 가지고 이 생에 태어났고 또 이 생에서 멋지게 살다가 또 까르마를 만나서 다음 생을 이어갈 것입니다. 보리는 개로 태어났고 저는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같이 인연이 되어서 보리하고 저는 살아갈 것입니다. 다음 생에는 큰 깨달음을 얻기를 바랍니다. 먹을 것을 땅에 지금 <laughs> 파묻고 있군요. 사람이 산다는 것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좋게 살다가 잘 죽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보리와 저와의 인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녁을 먹고 보리는 지금 6시간 넘었습니다. 저하고 산책을 하고 좋은 인생을 살아가기를, 좋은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보리야.